명제의 역과 대우. 어, 이 단어는 되게 중요해. 역과 대우. 우선은 첫 번째, 자, 어떤 명제가 있다. P이면 Q이다. 이런 만약에 명제가 있습니다. 명제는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식이나 문장. 자, 그런데 P이면 Q이다. 얘가 명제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역은 뭐냐면 이 명제의 역입니다. 명제의 역. 명제의 역은 어떻게 하냐면 순서를 바꿔버린다. Q이면 P이다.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 명제의 역은 어, Q이면 P이다. 이의 배수이면 사의 배수이다. 사의 배수이면 이의 배수이다. 이렇게 가정과 결론을 바꿔버리는 것을 우리가 역이라고 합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명제를 부정을 할 수 있어. 명제를 부정을 하는데 예전에는 이게 교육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빠져버렸거든. 어, 그런, 그래, 그래도 이걸 알고 있어. 어차피 대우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이라고 합니다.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빠졌습니다. 그래도 그냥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알아둬라. 자, 그러면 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명제의 이. 그러면 얘는 부정을 한다. not P이면 not Q이다. 이것을 우리가 이 명제의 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어떤 명제의 역도 하면서 이도 해버리는 거. 한마디로 순서도 바꾸면서 Q이면 P이다 이렇게 바꾸면서 그러고 나서 여기에 부정까지 해버리는 거. 이걸 바로 명제의 뭐라고 하냐면 대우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자, 선생님이 표현하기 쉽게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이 역, 이 대우라는 말은 관계입니다. 관계. 어떤 명제를 P이면 Q라고 했으면 어, 그 명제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 관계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얘를 명제라고 하고 싶잖아. 그럼 이 명제의 대우는 얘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뭔가 딱 정해진 게 아니라 관계를 뜻하는 겁니다. 알겠어? 예를 들어서 not P이면 Q이다.
어, 이런 문장이, 이런 명제가 있으면 이런 명제의 대우는 not Q이면 P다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를 기억하라는 말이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 그 방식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결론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얘와 얘를 역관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와 얘를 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와 얘는 얘도 역관계입니다, 사실. 맞지? 얘와 얘의 관계는 얘와 얘를 뭐다? 가정과 결론을 자리를 바꿨지, 맞지? 그래서 이 둘 사이의 관계도 역이고 이 두 사이의 관계도 역입니다. 이 두 사이의 관계도 이고 이 두 사이의 관계도 부정부정했지, 맞지? 그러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와 얘의 관계는 뭐가 된다? 대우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얘와 얘도 관계 잘 보면 대우야. 뭐다? 자리 바꾸고 not, not 붙였지, 맞지? 그래서 얘와 얘의 관계를 우리가 대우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에 이렇게 역, 이, 대우 이렇게 한 것은 얘를 명제라고 가정했을 때, 가장 기본, 기본 명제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외울 때는 이게 좀 편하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 대우는 뭐다? 관계라고 했습니다. 됐어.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애가 뭐냐면 바로 대우입니다. 대우. 자, 명제랑 대우는 항상 참 거짓을 같이 가져갑니다. 명제와 대우는. 왠지 아닐 것 같지? 명제가 참이면 대우가 항상 참이 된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뭐 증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하면 얘 진리집합을 만약에 피큐라고 하자. 그러면 Q가 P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지. 명제가 참이라는 것은. 화살표 이렇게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인데, 그러면 여기에 전체 집합을 한 개 살짝 그려보면 이 명제가 참이라는 것은 이게 만족했다는 거지, 맞지? 그러면 대우 not Q는 이 바깥쪽이가, 그 다음에 not P는 P의 바깥쪽이가, 그러면 not P가 not Q를 포함하고 있잖아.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확인을 하세요. 그냥 무작정 명제가 명제가 참이면 대우가 참이다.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가 거짓이다. 뭐 무작정 나중에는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그래도 조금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명제와 대우는 항상 참과 거짓을 같이 합니다. 알겠나? 이 성질이 되게 중요한 성질이야. 어, 왜냐면 어떤 명제가 참 거짓을 판별하기가 힘들잖아. 그러면 대우를 구해가지고 그 명제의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다고. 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어떤 명제를 증명할 때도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꼭 알아둬야 됩니다. 명제와 대우는 항상 참 거짓이 일치한다. 그러면 역이나 또는 이는 어, 역이나 이는 참, 얘가 참이라고 해서 얘가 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알겠어? 얘도 참이라고 해서 얘가 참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관계가 성립을 안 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명제가 참인데 그러면 그 역은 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수학에서는 이런 것들은 뭐다? 그냥 따로 정리를 하지 않고 어, 참 거짓이 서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그래서 명제와 대우만 어떻게 된다? 참 거짓이 항상 일치한다. 됐지? 어.